미국 대학 입시에서 가장 많이 실수하는 베스트 사. 입학사정관들은 잘 알고 있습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학생들이 이 과정에서 실패한다는 점입니다. 안녕하세요. 나무유학의 션킴 대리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미국 대학 입시에서 가장 많이 실수하는 베스트 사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미국 대학 입시에서 많이들 간과하지만 실제로는 굉장히 중요한 세 번째, 바로 토플과 SAT, test prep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세요. 요즘 SAT optional 아닌가요? 또는 토플은 그냥 기준 점수만 넘기면 되죠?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형식적으로는 맞는 말이기는 합니다. 다만 현실은 조금 다른 게 입학사정관들은 잘 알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정말 수준 높은 활동들, 미국 대학 공식 서머 프로그램이라던가 경쟁률 높은 리서치 프로그램, 입학사정관들도 이름은 아는 활동들, 이런 것들은 지원 단계에서부터 일정 수준 이상의 영어 능력과 학업 성취도를 요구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활동들은 대부분 십 학년부터 십일 학년에 집중되게 됩니다. 즉, test prep이 늦어지면 점수 문제를 넘어서 지원을 할 수 있는 활동 자체가 굉장히 제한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굉장히 큰 차이를 만드는데요. 토플, 에스에이티는 단순히 원서 한 줄 채우는 점수가 아니라 기회의 문을 여는 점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월 초 업로드된 토플 전면 개편은 나무유학 기존 유튜브 영상에서 보다 자세하게 다뤄드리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참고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네 번째, 가장 중요한 시기에 하는 가장 치명적인 실수, 바로 대학교별 에세이입니다. 많은 학생들이 일반적으로 이렇게 접근을 합니다. 성적 다 만들고 시험 끝나면 에세이 쓰자. 물론 이론적으로는 가능한데요. 그 짧은 시간 안에 정말 완벽한 에세이를 만들 수 있다면 말이죠. 문제는 대부분의 학생들이 이 과정에서 실패한다는 점입니다. 왜냐하면 에세이는 결과물이 아니라 과정의 기록이기 때문입니다. 대학 에세이는 단순히 글을 잘 쓰는지를 보는 게 아닙니다. 어떤 선택을 했는지, 왜 그 선택을 했는지, 실패를 어떻게 해석했는지, 그리고 그 경험이 지금의 나에게 어떤 영향을 줬는지, 이 모든 게 미리 설계된 이야기가 아닐 경우에는 에세이는 그냥 잘 쓴 자기소개서 정도로 끝나버립니다. 물론 잘 쓴 글이면 기본은 합니다. 하지만 미국 입학 사정관들 눈에 들어오는 에세이는 당연히 잘 쓰여진 글이 아니라 이 학생만이 쓸 수 있는 그만의 스토리를 더 보고 싶어 하고요. 그러한 글들이 기억에 더 남게 됩니다. 이 차이가 합격과 불합격을 가릅니다. 현실적으로 미국 대학 입시에서 가장 많이 실수하는 네 가지 포인트에 대해서 이야기해봤습니다. 만약 지금 미국 조기 유학을 고민 중이시거나 미국에서 이미 학교를 다니시고 있는데 이 방향이 맞나 라는 고민이 드신다면 언제든지 나무유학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학생 상황에 맞춰 보다 구체적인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더 현실적으로 도움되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